세상은 넓고 우주는 더 더 더 넓고 알아야 할 과학 상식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중에서도 대통령이 정말 꼭 알아야 될 과학 이야기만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대통령을 위한 과학, 오늘도 이종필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종필입니다.
네, 어느덧 2021년의 마지막 월요일입니다.
네.
내년에 뵙겠네요, 이제.
그러게요.
올 한 해 이종필 박사님 어떠셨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힘들었어요. 네, 네.
아, 맞아요. 한 번 많이 아파가지고 입원도 하고.
연초부터 사실은 좀 자주 아팠었고 결국은 병원 신세도 한 2주 정도 지고 수술도 하고 그래서 제가 올해 만 나이로 이제 50인데 제 생일이 12월 31일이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며칠 뒤면은 정말 어떻게 해도 이제 딱 50년을 살게 되는데 아, 인생 후반전이 이렇게 시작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올해는 참 몸도 아팠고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그래서 굉장히 좀 속상한 일도 많았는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보다 훨씬 더 힘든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테고 이제 저는 그냥 엄살 부리는 정도일 것 같아서 이 방송 들으시는 그 모든 청취자분들 내년에는 더 행복하시기를, 더 많은 복을 받으시길 바라고, 또 불행한 와중에 그래도 올해는 이렇게 TBS에 탄압받는 <laughs> 언론에 과학코너에 이렇게 또 출연하게 돼서 그거는 유일하게 보람된 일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laughs> 꽉 채우셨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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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BS를 갑자기 탄압행으로. <laughs> 다 잘 될 겁니다. 우리 단골 손님 여러분들이 잘 지켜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죠? 예. TBS 잘 지켜주실 거죠? 잘 지켜주실 거면 댓글로 TBS 화이팅 올려주세요. 더 기운 내겠습니다. 예. 자, 뭐 작년에 지난 시간, 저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창백한 푸른 점 위에서 우리는 왜 이렇게 와각지쟁을 하고 있나 <laughs> 하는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요.
네. 네.
외계 생명체 얘기 가기 전에, 직전에, 지난주에 하다가 조금 못했던 얘기가 인류가 혜성, 소행성, 탐사선 발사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구와의 충돌 위험을 사전에 제거하려는 목적이 있다.
네. 네.
이게 뭐 딥 임팩트 영화로도 나왔던 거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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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진짜 그런 겁니까?
그래서 최근에 지금 지난 11월 달에 쏘아 올린 그 우주선이 이게 이제 소행성의 경로를 바꿀 수 있는지 실험하는 그런 우주선을 쏘아 올렸어요.
예. 네네.
그 이름이 이제 영어로는 DART, DART인데 이게 우리말로 하자면 이중 소행성 경로 변경 실험.
다트. 오.
그래서 이 지금 목표가 되는 소행성이 디디모스하고 디모포스라고 하는 굉장히 작은 그 소행성입니다.
네네.
이제 디모포스는 이제 큰 위성의 디디모스 이제 위성 정도 되는 그런 소행성인데 이 조그만 소행성, 위성에다가는 조그만 소행성에 이제 우주선을 충돌시켜 가지고 그래서 이게 대략 한 1% 정도의 그 공전 그 속도가 좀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1%만 바뀌어도.
그래도 뭐 이제 그 나중에 좀 충분히 시간을 갖고 그렇게 경로를 조금 틀어주면은 그러면은 나중에 뭐 지구로는 경로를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기대하고 지금 쏘아 올렸는데 이게 그 내년 2022년 9월이나 10월 중에 이제 디모포스하고 충돌할 예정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주 흥미로운 우주쇼가 되겠죠. 내년 가을에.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그 다 어쨌든 간에 그걸 어떻게 충돌을 해버리면 그 충돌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을까요?
네. 뭐 이게 그렇게 뭐 뭘 그 지금 지구하고 거리가 대략 한 1,000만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니까 뭐 어떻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먼 건 아니네요.
네네네네.
우주적 관점에서 보자면 1000만 킬로미터 정도면.
네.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그 사실은 그 이거 말고도 그 뭐 우주선을 충돌시키거나 우주선 착륙시켜서 우주선으로 밀거나 뭐 이런 방법도 있었고 핵무기를 터뜨리자 이런 방법도 사실은 또 있었어요.
네네. 아, 아니 뭐 영화적 상상력으로는 가서 핵무기를 꽝 터트리면 될 것 같은.
자연. 네, 그 실제로 이제 그냥 시뮬레이션도 한 게 있는데 대략 한 메가톤급을 터트리면은 메가톤급 핵무기를 터트리면은 한 크기 500m 정도 되는 그런 소행성을 완전히 박살 가루로 만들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네네. 네. 어. 아. 아, 뭔가 이게 영화적 상상력을 자극하는 한편으로는 이게 이제 바이오 쪽도 그렇고 이런 소행성을 폭발을 시키겠다, 좀 궤도를 바꾸겠다 이런 게 약간 인간이 신의 영역에 <laughs> 뭔가 우주적 질서에 뭔가 이렇게 이 삐끗하게 만드는 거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걱정도 조금 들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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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크기가 지금 뭐 디디모스가 크기가 뭐 780m 정도, 뭐 디모포스는 160m 정도니까 뭐 그렇게까지 예.
그렇게 크진 않네요. 예. 그 정도는 뭐.
근데 이제 이 정도 크기라도 지구에 들어오면 굉장히 큰 피해를 이제 미칠 수가 있어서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뭐 핵폭탄 뭐 수백 개의 역할이다.
네.
그런 파괴력을 갖는다.
뭐 또 하나 재밌는 건 그냥 소행성 표면을 흰색으로만 칠해도 태양빛을 받아서 이렇게 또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경로가 변경되는 네, 그런 방법도 <laughs> 네네네.
아, 아, 흰색으로 칠한다고요? 아, 재밌네.
네.
뭘로 칠하죠? <laughs>
뭐 로봇이 가서 하든지 뭐 <laughs>
로봇이 가서 하든지 하면 태양빛을 받아서 태양빛을 많이 반사, 흰색이면은 많이 반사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경로가 바뀐다 또.
그 태양 돛을 이용한 뭐 우주선 이런 개념도 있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네.
아, 그렇군요. 아, 조금 아까 화이팅 해달라고 했더니 9402님, 김 박사님 아니고 이 박사님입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아프지 마세요.
네.
이종필입니다. 김종필 아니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6544님, TBS 화이팅, 배추도사님, 3692님, 다 TBS 화이팅 해주셨고요. 6881님, TBS 화이팅, 신장식도 화이팅, 제작진도, 7131님, 화이팅 TBS. 이렇게 6분께서 화이팅 보내주셨어요. 물론 유튜브 댓글로도 많이 보내주셨어요. 쥔장도 화이팅 뭐 이런 거 많이 보내주셨는데 일단 문자로 보내주신 화이팅 보내주신 6분께 깜짝 소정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깜짝 선물 갑니다.
자, 그 태양계 중심인 태양을 향해서도 탐사선 발사한 적이 있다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와, 태양 쪽으로 탐사선 발사하면 이거 이카루스처럼 녹아버리는 거 아니야?
뭐, 네. 그래서 사실은 네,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초기에는 이렇게 지구 주위를 돌면서 뭐 태양풍이나 이런 걸 이제 조사한 탐사선들이 있었고요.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예. 예. 네네.
뭐 이미 58년부터 뭐 이제 미국의 익스플로러라든지 그 다음에 뭐 59년에 파이어니어호 같은 경우에 금성과 지구 사이를 이제 돌면서 관측을 한 게 있고 수성궤도 안쪽으로 들어간 게 이제 헬리오스라고 하는 탐사선도 있었고요.
음. 네. 아.
그 태양의 극궤도를 돈 그 율리시스라는 그 태양 탐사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뭐 이제 일본, 미국, 영국이 보낸 요코라는 것도 있고 뭐 에이스, 트레이스, 제네시스 뭐 그런 게 많고 2018년에 보낸 게 이제 미국에서 파커라는 그 탐사선을 보냈는데 태양 뭐 코로나 탐사하고 근데 얘가 그 태양에 이제 최근접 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음. 네. 네.
그 지금도 이제 그 태양 주변에 지금 그 돌고 있는데 이게 7년 동안 24번 이제 그 태양의 근일점을 통과, 이게 금성하고 금성을 이용해 가지고 금성 태양 이런 식으로 이제 돌도록 돼 있거든요.
네.
그 태양에 이제 그 제일 가까워지는 지점이 근일점인데 그거를 이제 7년 동안 24번 정도 이렇게 근접하도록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 이게 2025년에 태양에 이제 최근접 비행을 할 예정인데 태양 수송 거리 한 10% 정도까지 가까이 가는 걸로 지금 그렇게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네네네. 네. 어. 네네. 네. 야. 이게 1370도?
네.
예, 최대 1370도를 견딜 수 있게 제작됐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더 가까이 가는 거는 어려운 <laughs> 거죠.
네, 뭐 기술이 더 좋아지고 소재가 더 좋아지면 어떻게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예측했던 거 말고 이렇게 근일점에 가까이 가서 태양과 금성과 태양 사이에서 근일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 가장 가까운 지점에 가서 특별히 밝혀낸 어떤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사실이나 이런 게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 태양풍이 이제 그 뭐 어떤 식으로 이게 지금 뭐 그 형성이 되고 진행이 되는지 거기에서 그 사실은 좀 그 예전에 알지 못했던 예, 그 뭐 switchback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현상들 이게 그 뭐 자기장이 이제 갑자기 이제 방향을 바꾼다라든지 이런 게 이제 예전에 예상을 못했던 건데 이제 이런 거를 뭐 새로 좀 알게 지금까지 얘가 파커가 한 3번 정도 이제 태양 근접 비행을 했었거든요.
음. 음. 네. 음.
이제 그때 나온 자료를 가지고 그 이전까지 좀 알지 못했던 그런 좀 새로운 사실도 지금 밝혀내고 있습니다.
네. 자기장의 방향이 획획 바뀐다.
네,
이건 뭐 지구상에서 벌어지는 일은 <laughs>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게 태양계 근처에 가면 그렇게 되면 태양 근처에 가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군요.
네, 네.
자, 태양 얘기, 소행성 얘기, 태양 탐사 얘기까지 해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외계 생명체 얘기 해보겠습니다. 이탈리아의 페르미, 이분이 제일 외계 생명체 얘기를 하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페르미의 역설 이런 얘기 하는데 이게 무슨 역설입니까?
네, 1950년에 이제 로스알라모스 연구소에 있다가 이 사람들이 그 이제 핵무기 만드는 연구에도 참여를 했던 그분들이 밥 먹다가 이제 그 뭐 신문 보고 얘기하다가 여차저차해서 이제 그 아니 그 외계인들이 많을 것 같은데 도대체 얘네들 다 어디 있는 거야 이제 이런 얘기를 한번 내뱉은 거예요, 페르미가.
아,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외계인들이 많을 것 같다.
네,
그 얘기는 그 전에 누가 했다 그랬죠? 아, 저 세이건이, 칼 세이건이 이렇게 넓고 큰데 여기에 외계인 지적 생명체가 우리만 있다면, 지구인만 있다면 이것은 공간과 시간의 낭비다.
네, 네, 예. 근데 어쨌든 뭐 페르미가 일단 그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에 한 명이고
예, 페르미의 역설, 페르미의 정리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지 않나요?
페르미 이름이 들어간 물리 용어가 무지하게 많아요.
아, 그렇구나.
무지하게 많고 뭐 노벨상도 당연히 받았는데 갈릴레오 이후에 가장 위대한 이탈리아가 낳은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 페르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 위대한 페르미가 한마디 했기 때문에 또 유명해진 측면도 있고요.
예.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주가 굉장히 크고 우리 은하에만 지구 같은 별이 한 4천억 개, 수천억 개가 있는데 그 확률적으로 봐서 거기에 무슨 그 인간 같은 지적 생명체가 당연히 있을 거고 고도로 문명이 발전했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우리 옆에 안 보이냐 이제 이런 게 이제 페르미의 역설이라고 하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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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니, 뭐, 그냥 평범한 질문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중요하게 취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페르미가 일단 유명하고 <laughs> 사실은 또 생각해 보면은 그게 좀 신기한 일이기도 하잖아요.
유명한 사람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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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학적으로 추정을 해보면은 확률적으로 인간이 그렇게 뭐 아주 이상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은하에만 별들이 그렇게 많고 사실 우주 전체로 보면은 우리 은하 같은 게 또 수천억 개 내지 수조 개 이렇게 있거든요.
음, 네네. 음, 네.
그러면은 우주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많은 별들이 있고 거기 딸린 행성 하면 최소 곱하기 10배는 또 해야 될 거고 그러면 거기서 뭔가 예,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있을 수밖에 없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음.
그런데 왜 걔네들이 한 번도 본 적은 없잖아요, 우리가.
어디가 있는 거야 도대체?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 이제 밥 먹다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거죠.
어. 밥 먹다가 인간이 미개해서 못 보는 건 아닌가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이제.
걔네들은 막 와서 다 돌아다니고 우리 다 보고 그런 거 아니야?
네네네. 네, 그럴 수도 있죠. 우리가 너무 미개해서 걔네들의 어떤 고등 문명을 이렇게 못 알아차릴 수도 있죠.
예. 예.
그것도 한 가지 이유가 될 수 있고.
맨인 블랙에 보면 무슨 뭐 이렇게 터미널 박스 그 짐 보관소 안에 우주가 있고 뭐 이런 것처럼.
네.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반대 극단으로 진짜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고.
예. 진짜.
<laughs> 근데 그거는 과학자들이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아, 그럼 좀 허무하다. 아, 근데 이제 외계 생명체 얘기할 때 세티 프로젝트라는 거 빠질 수 없다 그러는데 이게 어떤 프로젝트입니까?
논리적으로는 가능하지만. 네네네. 네. 이게 이제 영어로 그 Search for Extraterrestrial Intelligence의 약자인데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처음에 59년에 주세페 코코니하고 필립 모리슨이라는 분이 그 마이크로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전파를 이용해서 항성간 신호를 <clears throat> 탐색할 수 있을 거다.
오,
그러면 요거 가지고 뭔가 이제 그 외계 지적 생명체가 있으면 그러면은 인공적으로 그런 어떤 전자기파 신호가 이제 나올 수 있잖아요.
네네.
그 항성간에 있는 그 전파로 다른 행성에 있는 생명체 신호를 이제 포착을 하자라는 이제 일들을 하게 돼요. 그게 이제 초기에 오즈마 프로젝트라고 해서 60년대부터 이렇게 쭉 시작이 됐었고, 그래서 뭐 행성협회도 만들고 이제 세티 연구소도 설립을 해서 실제로 이제 뭐 전파 망원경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뭐 신호를 뭐 이렇게 받아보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들을 쭉 해왔었죠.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사실은 별로 성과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 정부 지원, 미국에서 이제 정부 지원도 축소가 돼서 이제 93년에 민간 프로젝트로 전환했다가 뭐 나중에 또 이렇게 기부도 받고
참. 네.
뭐 2015년에는 이제 그 Breakthrough Initiative라고 해서 여기 뭐 스티븐 호킹도 이제 참가를 했었고, 그 유리 밀러라고 이제 러시아 출신의 부호가 이제 또 10년간 1억 달러 기부를 하기도 했었고.
네. 네. 자, 세티 프로젝트 얘기할 땐 드레이크 방정식을 빼놓을 수 없다는데요. 이 얘기는 다음 주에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